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양윤철 간사입니다. 오늘도 풍삼 큐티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한 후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도피성을 지정하여 세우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보복자로부터 피할 수 있는 일종의 피난처 역할을 하는 성이었습니다. 즉, 도피성 제도는 보복하려는 자가 살인자를 찾아간다 해도 부지 중에 살인한 자의 경우 철저히 생명을 보장해 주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 살인자의 형벌을 면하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살인자 중에서 고의성 여부를 가려 그 형벌을 내리고 보복자로부터 살해당한 애매한 죽음을 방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도피성으로 피신하는 자는 생명의 안전과 함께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게 한 것입니다. 도피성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도피성 입구에서 장로들에게 자기의 사고를 고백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성읍의 장로들은 그들이 거할 곳을 마련해 주었고 그 이후에도 도피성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재판을 받은 후에도 대제사장이 죽기 전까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수 없고 도피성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도피성 제도가 부지 중에 살인한 자만 보호하기 위한 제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도피성 제도는 살인자뿐만 아니라 보복자 또한 보복과 살인이라는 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주변 나라에는 동태 복수법이 보편화되어 있었습니다. 동태 복수법이란 자신에게 피해를 입힌 자에게 동일한 방법으로 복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보복자가 살인자에게 보복살인을 하게 된다면 피해 악순환이 이루어질 것이고 무분별한 살인이 반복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도피성은 피해 악순환을 막고 이스라엘 백성의 생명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섬세한 배려를 품은 제도입니다. 그리고 이 도피성 제도는 속죄 사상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도피성으로 피신한 살인자는 거룩한 대제사장이 죽은 다음에야 비로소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대제사장은 죄와 속죄라는 측면에서 볼 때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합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의 죽음은 살인자와 살인죄에 마침표를 찍는 상징성을 갖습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은 살인자의 죽음을 대신하는 속죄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도피성 제도의 이러한 속죄 사상은 훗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에 대한 예표로 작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통해 죄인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나라라는 본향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듯이 도피성의 살인자는 대제사장의 죽음을 통해 고향 땅으로 돌아갈 소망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의 대제사장의 죽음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도피성의 은혜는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새 언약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죄에 쫓겨 살던 우리의 삶이 십자가의 놀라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크고 놀라운 은혜와 우리의 대제사장의 죽음이 영원에서 영원까지 유효하다는 것을 기억하는 풍삶 독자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을 알지 못한 채 죽어가는 자들 또한 주님의 도피성으로 인도하는 풍삶 독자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